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2월 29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버튼 대 노팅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버턴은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상대적으로 나은 경기력을 보이며 승점을 확보해왔습니다. 특히 중원에서의 투쟁과 빠른 측면 전개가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끈질긴 저항을 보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공격진의 득점력 부족과 수비에서의 집중력 저하는 약점으로 특히 강팀을 상대로는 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무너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어서 노팅엄은 이번 시즌 상승세를 이어가며 강한 조직력과 공격적인 전술로 많은 승점을 쌓아왔습니다. 중원에서의 창의성과 결정적인 순간 득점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리그 상위권 수준이며 수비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내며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에버턴을 상대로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에서는 노팅엄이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현재의 시즌 흐름에서도 노팅엄이 전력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다. 에버턴은 홈에서 의외의 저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있지만 노팅엄의 전술적 우위와 전력 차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노팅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풀럼 대 본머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풀럼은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며 중원에서의 안정적인 점유율과 창의적인 공격 전개로 많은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력이 팀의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비에서 간헐적인 실수가 발생하며 상대에게 기회를 허용하는 경우가 있어 이를 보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적인 전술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으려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서 본머스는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주무기로 하며 상대 수비의 빈틈을 노리는 데 강점을 보여줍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견고한 모습을 보이며 꾸준히 승점을 챙겨온 점은 본머스의 경쟁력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창의적인 공격 전개에서 부족함이 드러나며 풀럼처럼 점유율을 중시하는 팀을 상대로는 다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본머스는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를 강화하며 효율적인 역습으로 풀럼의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의 최근 상대 전적은 대체로 팽팽한 양상을 보였으나 풀럼이 홈 경기에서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다. 현재 성적과 경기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풀럼이 홈 이점을 활용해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본머스 역시 강력한 수비와 역습으로 접전을 벌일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레스터시티 대 맨체스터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스터시티는 이번 시즌 전반적으로 수비에서의 약점이 두드러졌습니다. 강팀을 상대로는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며 홈 경기에서도 경기 주도권을 잃는 경우가 잦습니다. 다만 강등권 탈출이라는 절박함 속에서 홈팬들의 지원을 바탕으로 간헐적으로 끈질긴 저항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주로 수비에 집중하며 빠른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서 맨체스터시티는 이번 시즌 강팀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경기가 많았지만 예상외로 몇 차례 기복을 보이며 승점 관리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집중력 부족과 수비적인 불안정성이 종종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전력 면에서는 레스터를 크게 앞서고 있으며 경기 내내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전술을 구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진의 창의성과 결정력, 중원의 안정감은 여전히 리그 정상급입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 기록에서는 맨체스터시티가 레스터를 상대로 우위를 점해왔으며 이번 시즌 성적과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도 맨체스터시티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레스터는 강등권 탈출이라는 동기부여와 홈이점을 활용해 저항할 수 있으나 전력 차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번 경기 맨체스터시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크리스탈 팰리스 대 사우스햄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크리스탈 팰리스는 이번 시즌 득점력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수비적으로는 상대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며 특히 중원에서의 압박과 점유율 장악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가져가는 데 능숙합니다. 다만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 문제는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홈팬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어서 사우샘프턴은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며 강등권에 고착된 상황입니다. 특히 수비진의 조직력 약화와 공격진의 침묵이 이어지며 승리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강등 위기의 절박함 속에서 의외의 반전을 만들어낸 적도 있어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도 역습과 세트피스를 활용한 득점 시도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에서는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번 경기 역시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최근 상대 전적에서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사우샘프턴을 상대로 비교적 우위를 점해왔으며 특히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이번 경기도 팰리스가 경기 주도권을 잡고 상대를 압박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사우샘프턴은 수비적으로 버티며 반격을 노릴 것으로 보이지만 홈이점을 가진 팰리스가 주도권을 가지고 압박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토트넘 대 울버햄튼 경기 알아보겠다. 먼저 토트넘은 이번 시즌 화력이 돋보이는 순간도 있었으나 수비의 불안정성과 중원의 조직력 부족으로 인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결과를 얻어왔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비교적 강한 모습을 보이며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리그 하위권 팀을 상대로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 빠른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수비 집중력을 잃는 상황에서 상대 역습에 허점을 보이는 경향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이어서 울버햄튼은 이번 시즌 공수 양면에서 뚜렷한 약점을 드러내며 고전하고 있습니다. 공격진의 득점력 부재와 수비진의 허술한 조직력은 시즌 내내 팀의 발목을 잡아왔습니다. 다만 강등권 탈출이라는 절박함 속에서 종종 의외의 저항을 보여준 바 있으며 빠른 전환 플레이와 세트피스를 활용해 토트넘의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에서의 부진한 성적은 울버햄튼의 발목을 잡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상대 전적에서는 토트넘이 울버햄튼을 상대로 우위를 점해왔으며 특히 홈에서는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번 경기에서도 토트넘이 공격적으로 경기를 주도하며 승리 가능성을 높일 것으로 보인다. 울버햄튼은 수비적으로 버티며 역습으로 반격을 시도하겠지만 전반적인 전력 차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번 경기 토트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웨스트햄 대 리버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웨스트햄은 이번 시즌 홈에서 상대적으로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중원에서의 활동량과 강한 압박을 기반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려 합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강팀을 상대로는 수비에서 집중력을 유지하지 못하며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웨스트햄의 공격진은 빠른 역습을 통해 리버풀의 뒷공간을 노리려 할 가능성이 있지만 리버풀의 강력한 압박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높은 효율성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어서 리버풀은 이번 시즌 리그 최강의 전력을 자랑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뛰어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압박 전술과 공격진의 창의적인 움직임은 리그 내에서 독보적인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높은 집중력을 유지하며 웨스트햄을 상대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웨스트햄의 역습과 세트피스 상황에 대비한 수비 집중력이 요구됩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에서는 리버풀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해왔으며 현재의 흐름 역시 리버풀이 강한 모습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웨스트햄이 홈 이점을 살려 저항할 가능성은 있지만 리버풀의 전력과 경기 운영 능력을 극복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리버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